고양이랑 강아지랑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좀 강아지에 가깝긴 해요. 불독이요? 아니 진짜 씨. <laughs> 아니 저 사람이 정말. 총 30개의 토용 찾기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한 개. 나 이거 잘 셀 수 있겠지? 아이고, 벌써부터 찾다 말고 들어놓기. 다 여기 둘, 여기 셋. 내가 다 찾을 수 있을까? 30개를? 아니요. 아, 못 찾아? 찾을 수도 있잖아요. 여기, 여기! 여기, 여기! 야무님 애플이 걸겠다고요? 그러면 안 되죠. 아, 웃기는 사람이야 정말. 도금 아닐까요? <laughs> 아이, 설마 도금을 주시겠어요? 7개! 토용 찾는 야무님을 봐야 하는 벌, 그게 뭐야? 밝은 데서 기적의 시야인데. 아, 이 소리 나는데 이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? 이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? 구덩이에? 여기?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여기 보이죠? 여기? 왼쪽 끝에 저기 나무, 에이, 저거. 오, 오늘 잘해요? <laughs> 아, 벌써 놓친 게 2개 있다고? 나 어디 또 지나쳤어? 나도 기적의 시야. <laughs> 그스그트. <laughs> 소리 나는데 어디서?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왕자 뒤에 있다! 야무님 실제로 보면 예쁘겠다. 아, 정말요? 어떻게 그런 생각이 나오셨죠, 우선님? <laughs> 사촌 언니처럼? 고양이상? 아, 고양이상. 고구마상을 잘못 말한 거라고. 고양이랑 강아지랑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좀 강아지에 가깝긴 해요. 보통 저런 들이치는 건 되게 자신 있다는 뜻? 아니, 그런 의미가 아닌데? <laughs> 불독이요? 아니 진짜 씨. <laughs> 아니 저 사람이 정말. 아, 저 사람은 하루라도 나를 뒤를 안 나오면 <laughs> 힘든가 봐. 아, 그래, 불독 귀엽지. 아, 진짜 이 사람들. 불독상, 나 진짜 불독상은 처음 들어봤다. 예상 외로 잘했어요? 여러분, 야무는 게임에 최고 집중한 거입니다. <laughs> 저짤싸. 아우, 리틀 도자님 드디어 등장하신 건가요? <laughs> 누구야, 진짜 리틀 도자님이에요? 아, 리틀 도자 유튜브로 들어왔어요? <laughs> 아우, 리틀 도자님! 어서오세요! 나 엄청 보고 싶었어, 리틀 도자님! 아, 리틀 도자님 반가워요.
아, 이제 여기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하자면 이제 리틀 도자님은 이제 여기 계시는 최고 지도자님의 이제 귀여운 따님 분이십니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리틀 도자님 몇 살이시죠? 아, 리틀 도자 8살. 안녕 리틀 도자야. 곤충데이 때 선물해준 수혜라고 해. 리틀 도자는 언급해줬다고 친다지네. <laughs>